산책을 하다가 까치가 죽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. 물론 사람들로서는 무슨 큰 일이라도 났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, 보니까 보통 이 봄철에는 동물들이 서로 그렇게 세력 다툼을 하면서 하다 보면 죽기도 하고 그렇다고 합니다. 그래서 한 며칠 전에 지나가다가 나무 밑에 까치가 떨어져 있는 것을 보고, 아, 저렇구나, 안 됐다, 이렇게 하고 지나갔습니다. 그리고 불과 며칠이 안 지나서 이제 다시 그곳을 지나는데 까치는 보이지 않고 까치 깃털만 한 개가 이렇게 삐죽 나와 있는 게 보였습니다. 그런데 그 바로 옆에 요즘에 산책로에는 애완견을 데리고 다니면서 그 길가 화단을 애완견 화장실로 쓰는, 이게 거의 그 다반사가 되었습니다. 그 까치 깃털이 있는 한쪽 옆에 개의 그것이 놓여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걸 보고 결국은 저 나무나 풀들에게 있어서는 저 둘이 다 그냥 거름이 되겠구나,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좀 삭막합니까? 그런데 우리 사람들이 사람은 사람을 살해하면 안 된다, 이런 오랜 법을 지켜오다 보니까 동물들의 이러한 봄 싸움, 목숨을 걸고 싸우는 이런 봄 싸움에 별 생각 없이 개입을 하려고 합니다. 가령 동물들이 이렇게 서로 힘겨루기를 하고 싸울 때 지나가는 사람이 등산용 지팡이나 우산이나 이런 걸 가지고 그 싸움을 떼어놓으려고 말리려고 개입을 하는데, 그것은 영역을 넘어서는 일이고 해서는 안 되는 일이다. 조금만 생각해 보면 우리 모두 알 수 있는 그런 것입니다.
또한 그러한 싸움에서 밀려나는 패배자를 볼 때 우리는 마음이 좀 싸하죠. 그러나 그것을 애달파할 일도 아니라고 봅니다. 그게 바로 생명이고 그게 삶이기 때문입니다. 이렇게 자연에서 일어난 일들까지 마치 인간의 법칙을, 인간의 법을 적용하고 그렇게 다들 오손도손 평화롭게 살아라. 그들이 타고날 때 봄이면 힘싸움을 하고 승리자만 자손을 남기고 하는 이런 것들에 인간의 법을 가지고 개입을 하면 안 된다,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이게 생명을 경시하는 것은 아니죠. 어쩌다 보니 우리 사람들이 동물의 세계까지 또 자연의 세계까지 인간의 그 평화 존중, 힘이 없든 능력이 없든 무조건 살려야 하고 옆에서 도와야 한다. 이런 인간 특유의 논리를 가지고 순리를 바꾸려고 하지는 않았는가, 새삼스럽게 지나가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